이번에 자취를 시작하게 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가전제품을 좀 구매를 해야 되는데 티비, 냉장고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해야 돼서 야, 그거 언제 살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블랙프라이데이 때까지 기다렸다가 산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거다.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게 된 이유가 정말로 블랙프라이데이 때는 상품들을 저렴하게 살 수 있을까? 에 대한 질문이 생겼다는 거예요. 제가 이천구 년 미국 뉴욕 유학 당시 아이팟이 너무나 가지고 싶어서 알바로 모아둔 돈을 가지고 애플 스토어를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블랙프라이데이 때 반값 세일을 한다는 소문을 들어서 한 달을 기다리고 기다려서 피프스 애비뉴에 있는 이십사 시간 애플 스토어를 자정이 넘은 시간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이야. 세일은커녕 아무런 할인 행사를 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실망을 했죠. 하지만 몇몇 매장은 벌써부터 줄을 서가지고 새벽에 진을 치고 있더라고요. 이처럼 모든 매장이 할인 행사를 하지는 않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벽 시간대 나온 게 너무나 아까워서 이왕 나온 김에 메이시스 백화점 앞에 기다리다가 오픈런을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해서 직접 기다리고 오픈런을 해봤습니다. 많은 인파들 속에 안전하게 뒷줄로 입장하게 되었고, 전에 봐둔 청바지가 있었어요. 리바이스 청바지였는데 이 상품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는 얼마나 할인을 할까 궁금해서 곧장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품을 찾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과 경쟁을 해서 골랐는데 그 전날이랑 할인율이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프라이데이 때는 정말로 저렴하게 상품을 살 수 있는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소비자 전문 사이트 위치에 따르면 단 일 퍼센트의 상품만이 블랙프라이데이 때 확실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직접 가격 추이를 따라가 본 결과 팔십오 퍼센트의 상품들이 블랙프라이데이 이후에 육 개월 안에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up to ninety percent sale 이런 표지, 이런 할인을 내세운 가게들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 것들은 미끼 상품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실제로 매장 안에 들어가 보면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상품만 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나머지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몰 오브 아메리카에서 한번 헷갈린 적이 있는데요. 분명 상표에 이십구 불에 판매가 된다라고 써 있어서 들고 캐셔한테 갔더니 삼십구 불이더라고요. 그래서 캐셔한테 야, 이거 이십구 불 아니야? 라고 물어보니까 두 개를 샀을 시 개당 이십구 불이라는 게 상표에 작게 쓰여져 있더라고요. 제가 메이시스의 오픈런을 직접 경험했다고 했는데 뉴스에서 봤던 사람들이 막 우르르 모여서 깔려서 치이고 부상당하고 이런 일들을 직접 경험한 건 아니었습니다. 트렌드 전문 뉴스 허슬에 의하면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이에 블랙프라이데이에 마흔네 건의 사건이 발생했고 열한 명의 사망과 백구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인터넷 쇼핑으로 가격을 합리적으로 비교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요즘과 다르게 그때는 오프라인 매장에 직접 가서 비교하고 살 수밖에 없었던, 그게 주를 이뤘던 시대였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내용을 살펴보니 그것이 이유만은 아니더라고요. 이러한 비극을 역사로 기록하는 전문 웹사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블랙프라이데이 디스카운트 닷컴입니다. 이 사이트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에도 사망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최근에도 사상자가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해보면 정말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가 미국으로 따졌을 때 십일월 마지막 주 목요일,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 다음 날이거든요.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기 위해서 추수감사절 다음 날부터 세일을 시작한다 라고 시작된 건데, 예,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첫 세일이 시작하는 시점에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그 다음 날부터 세일을 해도 의미가 없고 첫 번째 날, 그 블랙프라이데이 날 강력한 세일을 진행했을 때 사람들이 훨씬 더 모이고 그 날을 이벤트성으로 소비를 하는 날로 점점점 자리를 잡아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블랙프라이데이는 추수감사절 다음 날이다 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고, 그게 정해진 뭐 십일월 이십사일, 뭐 이십오일 이런 게 아니라 십일월 마지막 주 금요일이다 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더 재밌는 영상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